아름아, 그래서 생각해봤어?
오빠, 오셨어요? 아직이요. 꿈을 꾼다는 건 생각도 못 해본 일이라.
그럼 오빠가 공부 알려줄게. 고등학교 졸업부터 시작하는 건 어떨까?
고등학교 졸업이요?
올해 19살 됐다며. 중학교 졸업하고 아르바이트 하느라 공부도 못했고. 하나씩 남들 하는 거 하다 보면 네 꿈도 찾을 수 있을 거야.
오빠 바쁜 거 아니에요? 공부할 거 많잖아요. 공부할 시간 쪼개서 봉사하는 것도 대단한데 제 공부까지 봐준다고요?
이래봬도 나 의대생이야. 쪽집게 과외처럼 알짜 정보만 쏙쏙 찝어주면 공부하는 거 하나도 어렵지 않아. 아직 의과생이라 실습 나가기 전이 오히려 여유롭지.
저야 그래주면 고맙지만 왠지 오빠한테 부담 주는 것 같아서요.
부담은 무슨. 너 만나면 즐겁고 뭐라도 해주고 싶은걸. 너는 나 만나면 부담되고 기분 별로야?
아니요. 저도 오빠 만나면 설레고 기분 좋고 그래요. 저보다 나이도 많은데 나이 차이 하나도 안 느껴지고.
뭘 나이 차이가 난다 그래. 10살 차이도 아니고 9살인데. 소유진 백종원 커플도 17살 차이인데도 잘 살아. 나이는 중요한 게 아니야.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이라고.
네?
아, 그러니까 내 말은... 아, 진짜 돌려서 말 못하겠다. 나 너한테 관심 있어. 정식으로 만나보고 싶다고. 네 생각은 어때?
오빠, 저도 좋은데 저는 오빠에 비하면 많이 부족해서 오빠가 왜 나 같은 사람이랑 만나려는지 제가 뭘 어떻게 해야 하는지 전 자신도 없는데.
아름아, 하나씩 천천히 가자. 뭘 어떻게 하자는 게 아니라 서로 관심 있고 같이 있고 싶은 그 마음 하나로 천천히 함께 가보자. 그거면 돼. 그건 할 수 있지?
2년 뒤.
너니? 우리 순진한 아들 꼬셔냈냐니?
안녕하세요. 처음 뵙겠습니다.
아가씨, 눈치가 없네. 지금 그렇게 다소곳하게 인사할 자리는 아닌 것 같은데. 혹시 어떤 분위기인 줄 알면서 염장 지르는 거야?
너 대체 어떻게 우리 아들 꼬신 거니? 요즘 고아원에선 그렇게 가르치던? 봉사 오는 사람 중 능력 있는 애 꼬셔서 인생 역전하라고?
그래, 아가씨, 내가 같은 여자로서 웬만하면 편들어주고 싶은데 이건 도가 지나친 것 같아.
우리 도련님, 이제 실습 끝나고 전문의 달면 같이 병원 운영해야 하는데 병원 지원해줄 능력 있는 친정 있는 것도 아니고.
저 오빠 정말 많이 사랑해요. 지금은 제가 가진 게 없어서 마음에 안 드시겠지만 제가 노력해서 오빠에게 어울리는 여자가 될게요.
이게 진짜 말을 못 알아듣네. 시작점이 다른데 무슨 노력을 하겠다는 거야? 그래, 아가씨. 나처럼 같은 의사도 아니고 들어보니 이번에 겨우 고등학교 졸업했다며. 욕심이 과해서 양심이 없나 봐? 아니면 뇌가 없나? 도통 말귀를 못 알아듣네.
말이 너무 지나치신 것 같네요. 저 먼저 일어설게요. 계속 앉아서 이런 말 들을 이유 없는 것 같습니다.
아니, 인연이? 부모 없이 큰 거 티내니? 어디 어른이 이야기하는데 먼저 일어나 주제도 모르고. 헤어진다고 싹싹 빌어도 모자를 파네. 아주 도련님 등에 업었다고 기고만장하구나.
6개월 뒤.
어머님, 아직도 알아놓으신 거예요?
지혜 왔니?
말도 마라. 내 속에서 천불이 난다. 대체 서방님은 누굴 닮은 거예요? 사랑에 목맬 정도로 철없는 나이는 지났는데. 내 말이 누가 아니라니. 나이 어린 거 빼면 볼 거 하나도 없는 애 뭐가 좋다고 저렇게 시위하는지. 너처럼 얼굴 예쁘길 해. 같은 의사에 능력 있어. 그런 애 데리고만 와봐. 내가 이렇게 반대하나? 안 그래? 서방님도 저러다 말겠죠. 부잣집 도련님들이 가끔 가난한 여자한테 눈 먼다잖아요. 지켜주고 싶고 안쓰럽고 뭐 그런 거?
그치? 그런 거겠지?
그래도 혼인신고 해버리고 살림도 차린 마당에 안 보고 살 수도 없고 속 터져 죽겠다 얘. 평생 속 한 번 안 썩이더니 이게 대체 뭔 일이라니. 다 한때에 어머님 너무 걱정 마세요. 저에게도 다 생각이 있어요. 앙큼한 년. 지난번 눈 똑바로 뜨고 먼저 일어선다고 할 때부터 알아봤다니깐요. 허, 감히 잠자는 사자의 코털을 건드려? 걱정 마세요, 어머님. 저만 믿으세요.
3달 뒤. 형님, 어머님, 오랜만에 봬요.
그래, 동서 오랜만이야. 그동안 잘 지냈지? 서방님에게 임신했단 이야기는 들었어. 축하해.
고마워요, 형님.
그래, 어쨌거나 축하한다. 일이 이렇게 된 건 뭐 어쩌겠어. 피는 물보다 진하다는데. 내가 재현이 안 보고 살 것도 아니고. 어머님, 인정하기로 하고 왔잖아요. 동서 앞에서 그런 이야기는 삼가주세요. 얘는 내가 뭘 어쨌다고 그러니?
응.
그래 뭐 없는 말은 아니지만 듣기 좋은 말도 아니니까 네 말대로 안 하마.
자주 찾아뵙고 인사드렸어야 하는데 죄송해요, 형님.
죄송하긴 찾아올 분위기가 아니었으니 동서도 어쩔 수 없었겠지.
이해해주셔서 감사해요. 이렇게 형님이랑 어머님이 먼저 손 내밀어 주셨으니 저도 앞으론 잘할게요.
그나저나 오늘 우리 만난 거 재현인 모르지?
네. 형님이 말 안 했으면 좋겠다고 해서 별도로 말하진 않았어요.
그래, 잘했어. 우린 사과하고 잘 지내보려고 만나자는 건데 서방님 알면 나오지 말라고 하고 일 커질까봐 그런 거야. 그 마음 알지?
그럼요. 형님 말대로 재현 씨 알았으면 못 나가게 했을 거예요. 이렇게 사이가 좋아지는 것도 모르고요.
그래, 그래. 남자들이 그렇다니깐. 조심히 잘 들어가고 애 태어나기 전 움직이기 쉬울 때 종종 여자들끼리 또 보자고. 재현이에겐 비밀로 하고. 알았지?
그날 저녁.
아름아, 아름아, 괜찮아? 이게 대체 무슨 일이야?
<laughs> 어떡해, 오빠. 우리 행복이 어떡해.
어제 초음파로 확인했을 때만 해도 문제 없었잖아. 잘 크고 있었고 건강했는데 갑자기 유산이라니. 혹시 스트레스 받는 일 있었어?
<laughs> 아, 없었어. 낮에 형님이랑 어머님을 만나긴 했어도 기분 좋게 차 마시고 헤어졌다고.
엄마랑 형수를? 왜 나한테 말 안 했어?
사과하고 싶다고. 잘 지내자고 만나자면서 오빠한테 말하지 말랬어. 아, 어떡해, 행복해.
아이야, 다시 임신하면 되지. 괜찮아. 빨리 네 몸 추스르는 게 먼저야.
오빤 아무렇지 않아? 심장 뛰는 소리도 들었고 임신했다고 어머님도 형님도 나 인정해준댔는데 어떻게 얼굴 보냐고.
잠깐만, 혹시 나한테 아까 권해준 차가... 설마, 설마 아닐 거야. 그게 무슨 소리야? 형수가 뭘 권해줬어? 약속 장소에 나갔더니 형님이 임산부에게 좋은 차라고 먼저 주문해주셔서 아무 의심 없이 마셨어. 그리고 헤어지고 집으로 오는데 배가 아프기 시작했고 병원에 오니 이미... 뭐라고? 그럼 넌 형수가 너에게 몰래 무슨 약이라도 먹였다는 거야? 그럴 뿐 아니야. 속상한 건 알겠는데 너무 망상이 심한 거 아니야? 그럴 뿐 아니야? 그럼 난 그럴 사람이야? 무슨 말이 그래? 분명 그 차 마시고 이야기는 급하게 마무리됐어. 그리고 헤어지자마자 배가 아파왔다고. 결국 오빠도 똑같아. 우리 헤어져. 오빠랑 있으면 내가 내 명대로 못 살 것 같아.
3개월 뒤.
행복아. 미안해. 엄마가 널 지켜주지 못했어. 정말 그런 일이 생길 거라고 꿈에도 생각 못해서. 혼자 거기서 외롭지? 엄마가 곧 따라갈게. 엄마가 함께 해줄게. 너무 늦게 따라가서 미안해. 조금만 기다려. 무서워하지 말고 곧 갈게. 아가씨, 거기서 뭐해요? 늦은 밤 산책하긴 너무 어둡지 않아요?
누구세요?
이 다리만 건너면 집과 가까워서 회식하고 술 깰 겸 걸어가고 있어요. 나야 매일 걷는 거리니까 그렇다 쳐도 아가씨는 옷차림도 그렇고 나처럼 일부러 걷는 건 아닌 것 같네요. <laughs>
그냥 못 본 척 지나가 주세요.
이미 봤는데 어떻게 못 본 척해요? 난 그런 거 못해요. 밥은 먹었어요? 종종 배고프면 딴 생각나고 무모한 짓도 하게 되고 그래요. 나 따라와요. 따뜻한 밥 먹고 다시 생각해봐요.
<laughs> 아, 행복아 미안해. 엄만 용기가 없어서 너한테 가지도 못하나 봐. 아, 미안해.
잠시 뒤.
어때요? 이제 기분이 좀 풀렸어요? 여기 국물 끝내주죠? 내가 제일 좋아하는 국밥집이에요. 힘든 날, 우울한 날, 지금처럼 술 진탕 마신 다음 날, 이 뜨끈한 국물 마시면 똥구멍까지 녹아내리는 느낌이에요.
이 국밥이 뭐라고. 먹고 나니 한결 기분은 나아지네요.
인사가 늦었어요. 전 최유진이에요. 아가씨는 이름이 뭐예요?
아름, 정아름이요.
무슨 사정이 있는진 묻지 않을게요. 사람마다 각자 사정이 있는 거니까. 하지만 지금처럼 극단적인 선택은 옳지 못해요. 최고의 복수는 성공이라는 말도 몰라요?
성공이요? 전 그런 거 못해요. 그건 부모 잘 만난 사람들만 가능한 거더라고요. 저처럼 소위 백없고 배운 거 없는 사람들은 평생을 노력해도 그런 사람들 발끝도 못 따라가요.
누가 그래요? 노력은 해봤어요. 아가씨 나이는 모르지만 젊은 사람 입에서 나올 소린 아닌 것 같네요.
노력이요? 기회조차 안 주는데 무슨 노력이요? 열심히 살라고요? 편의점 아르바이트, 식당 설거지, 서빙 같은 일들로 돈 얼마나 벌 수 있는데요?
삶이 힘들었어요? 아직 20대 중반도 안 된 것 같아 보이는데. 왜 이렇게 꼬였어요? 돈 벌고 싶어요? 성공하고 싶어요? 기회 있으면 노력할 자신은 있어요?
아줌마 뭐 하는 사람인데요? 왜 저에게 그런 말을 하는 거죠?
꼭 내 젊었을 때 보는 것 같아서 그래요. 그냥 지나칠 수 없더라고요. 사실 나 대리 불러서 그 다리 건너고 있었어요. 그런데 아가씨가 다리 위에서 한참이나 망설이더라고요. 뛰어내릴 자신이 없다는 건 세상에 미련이 있다는 거니까 그 기회 내가 줄게요. 나만 믿고 따라와요.
5년 뒤. 정말 감사합니다. 제가 올해의 보험왕이 될 수 있었던 건 끊임없이 절 이끌어주고 믿어준 본부장님 덕분이에요. 저에게 기회를 주시고 이끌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
내가 기회를 준 건 맞지만 보험왕이 되기까지 노력한 건 아름씨죠. 지금까지 내가 알려준 대로만 하는 사람들은 많았어요. 하지만 아름씨처럼 진심을 다하고 밤낮 가리지 않고 열심히 하는 사람은 없었죠. 어때요? 아직도 그때 그 다리 위에서 뛰어내리지 못한 게 아쉬워요?
아니요. 그때 본부장님을 만난 건 제 인생의 기회였어요. 본부장님 덕분에 삶이 달라졌고 더 노력하면 남부럽지 않은 삶도 가능해진걸요. 이 은혜를 어떻게 갚아야 할지.
은혜가 어딨어요? 다 본인의 수고와 노력인걸요. 10년 전에는 나도 잘 나가는 보험왕이었지만 시대가 변한 만큼 누군가에게 물려주고 떠나야죠. 이제 아름씨의 시대가 올 거예요. 승승장구하고 더 높이 올라가 봐요.
네, 그럴게요. 본부장님이 저 믿어준 거 후회되지 않도록 더 높은 곳까지 올라갈게요.
좋아요, 그 각오. 후배들 양성에도 힘써줘요. 이제 내 밑에서 일하지 말고 정아름 본부장으로 지점 하나 내줄게요. 마음껏 날아봐요.
5년 뒤.
네, 안녕하세요. 속 시원하게 뚫어 뻥 하수구 청소업체입니다. 무엇을 도와드릴까요?
안녕하세요. 강남 펜트하우스 18층인데요. 화장실 변기가 막혀서 물이 내려가지 않아요. 혹시 와주실 수 있나요?
아이고, 그럼요. 갑자기 막혀서 곤란하셨겠어요. 금방 출동해드릴게요. 강남 펜트하우스면 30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. 불편하시더라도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
네, 빨리 와주세요. 30분 후.
안녕하세요. 속 시원하게 뚫어뻥 하수구 청소업체입니다.
헉, 형님이 여긴 어떻게... 얘는 입구를 막고 있으면 내가 어떻게 들어가니? 옆으로 비켜봐라. 안녕하세요. 속 시원하게 뚫어뻥 하수구 청소업체입니다. 어, 어머니? 에구머니나, 네가 왜 여기 있는 거냐?
동서가 왜 여기 있어? 여기서 일해? 집주인 계시지?
일단 들어오세요. 제가 여기 집주인이에요.
무슨 소리야? 강남 펜트하우스가 얼마나 비싼데 어디서 수작질이야? 그래, 동서. 잘 나가는 사업가라도 꼬신 거야? 재주도 좋아.
여전하시네요. 제가 집주인이라서 일하기 싫으시면 지금 가셔도 좋아요.
뭐야? 진짜 여기가 네 집이야? 아이고, 혈압이야. 어머님, 정신 차리세요. 아, 동서 뭐해? 어서 어머님 옮기지 못하고. 어머니, 정신 차리세요.
잠시 뒤.
동선 좋겠네, 성공해서. 나는 어머님이 하도 금지된 약물 팔면 돈 된대서 정말 그런가 하고 딱 한 번 유통시켰을 뿐인데 운이 나빴는지 딱 걸려서 감옥 가면서 의사 면허도 취소됐지 뭐야.
아니, 얘는 금지된 약물 파는 게 왜 내 잘못이니? 너 전에도 몇 번 그렇게 해놓고서 아닌 척은.
어머님, 다 지난 이야기잖아요. 창피하게 동서 앞에서 이럴 거예요?
얘는 꼭 사람 이상하게 만들더라. 이야기는 네가 먼저 시작해놓고 왜 내 핑계대고 그러니? 여기서 싸우실 거면 다른 업체 부를게요. 나가세요.
동서, 왜 그래? 누가 싸웠다고 그래? 지금 보다시피 어머니나 나나 교통사고 당해서 걷는 것도 편치 못해. 오늘 일 들어온 게 이번 주 처음이야.
얘는 안 하면 그만이지. 그렇게 사정사정해서 일하고 싶지 않다. 내 원 참 더럽고 치사해서.
어머님, 왜 그러세요? 동서, 아니야, 아니야. 화장실 어디야? 어디 화장실이 막힌 거야? 내가 기가 막히게 뚫어. 금방 뚫어줄게. 조금만 기다려.
잠시 뒤. 얘는 자존심도 없니? 제 밑바닥이 어떤지 뻔히 아는데 그렇게 살살 기고 싶어?
어머님, 정신 차리세요. 예전에 잘 나가는 병원장 사모님 아니세요. 병원 건물이나 집 모두 빚으로 날아가고 이 일 안 하면 어머님 뭐 해서 먹고 사실 건데요. 다리 병신돼서 어디 편히 다닐 수나 있어요? 동선의 집 잘 뚫어놓으면 앞으로 펜트하우스 계속 들어올 수 있는데 왜 초치고 그러세요?
얘는 언제 우리가 일거리 많아서 여유 있었니? 없으면 한두 끼 굶으면 되는 거지. 예, 나는 곧 죽어도 쟤한테 그렇게 앓는 소리하며 손 벌리는 거 싫다. 무슨 악연인지.
악연이라뇨. 들어요.
예, 네가 약 먹여서 유산된 거 아직 쟤 모르지? 모르니까 저렇게 고분고분 말하는 거지. 그치?
쉿! 어머님 말 조심하세요. 동서가 들으면 어쩌려고요.
나는 얘 얼마나 싫은지. 내가 살면서 입에 거품 물고 쓰러질 날 있을 줄 누가 알았니?
무슨 죽은 사람 관뚜껑 열고 나오는 것보다 더 놀랍다. 세상에 무슨 일을 해 돈을 또 이렇게 많이 모은 거야? 그나저나 넌 진짜 비위도 좋아. 약 먹여서 애 떨어지게 만들 땐 언제고. 10년 만에 만나 동서 동서 비위도 참 잘 맞춰. 어머님도 정말 너무하세요. 저라고 뭐 좋아서 그러는 줄 아세요? 얘는 내가 뭘 어쨌다고 자꾸 그러는지 몰라. 모르겠다. 너 혼자 해라. 난 제 집에 와서 변기 고쳐주는 일 따위 하나도 안 하고 싶다.
잠시 뒤. 여기서 뭐 하시는 거예요?
뭐 하긴? 보면 몰라? 소파에 누워서 쉬고 있잖니. 아까 니네 집이라는 소리 듣고 놀라서 쓰러지는 바람에 아직도 머리가 어질어질하다 얘.
일 다 끝나신 거면 비용 처리해드릴 테니 그만 나가주세요.
어머, 얘 좀 봐라. 내가 너 가진 거 없을 때에도 알아봤는데 이젠 돈 좀 있다 이거니? 뻔하지 뭐. 어디서 몸이나 팔아 돈 좀 만졌나 본데. 사람 근본은 안 변한다.
어머님도 그때나 지금이나 여전하시네요.
뭐가 여전하다는 거야? 내 꼴이 지금 우습다는 거야? 어머님, 대체 왜 이러세요? 동서, 일은 다 끝났어. 이제 막히는 일 없을 거야.
여기 수고비예요.
동서 고마워. 혹시 다른 펜트하우스에도 이런 일 생기면 소개 부탁해도 될까?
형님도 여전하시네요. 강자에게 약하고 약자에게 강한 거. 지금 저에게 이렇게 살살 기는 거 보면 제가 강해 보이긴 하나 봐요.
동서, 말이 지나치잖아. 잘 지내자고 사과도 했고. 동서가 서방님이랑 문제 생겨 이혼해놓고 이제 와서 그게 내 탓이라고 하는 건 아니지 않아?
잘 지내자고 사과하셨던 거예요? 사과하는 척 제 차에 약 타고 유산된 후 자연스럽게 헤어지길 바랬던 건 아니고요.
그걸 어떻게... 증거 있어?
보통 하지 않는 일로 의심을 받으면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라고 하지 않아요? 증거 있냐니. <laughs> 형님 생각보다 순진하시네요.
봐라 봐라. 눈빛 하나 안 변하고 말하는 거 봐라. 내가 뭘 했니? 보통 내기가 아니라고 했지?
어머님도 그런 말 하실 처지는 아니죠. 흔히 공범이라고 말하지 않아요? 어머님과 형님 둘 사이요.
뭐라고?
이제 그만 나가주세요. 이렇게 정감 있게 이야기할 사이는 아니잖아요.
그 후 어떻게 되었냐고요? 형님은 제가 혹시 경찰에 신고라도 한다고 생각했는지 오해라고 손이 발이 되게 싹싹 비시더라고요. 어머님이요? 어머님은 끝까지 아닌 척 고고하게 구시더니 안 되겠는지 마지못해 미안하다고 하셨죠. 보안요원 불러서 내쫓기는 모습은 또 어찌 그리 웃기던지. 세상은 항상 내 편이 아닌 것